존경하는 부산진구 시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부산진구청장 서은숙입니다. 전 세계적으로 코로나십구 델타 변이로 인해 확진자 발생이 높게 지속되는 가운데 우리나라는 방역수칙 준수, 거리두기 참여, 예방접종률 증가로 인해 다른 주요, 주요 국가 대비 발생률 및 사망률이 낮은 수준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일 차 접종률은 오십오 퍼센트가 넘었고 부산진구의 일 차 접종률은 육십삼 퍼센트가 넘었습니다. 예방접종에 동참해 주신 시민 여러분과 코로나십구 예방접종 및 방역을 위해 애써주신 의료진 및 관계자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팔월 삼십일 영 시 기준 우리나라 일 차 접종자는 이천팔백육십사만 천칠십구 명으로 전 국민의 오십오 점 팔 퍼센트이며 이 차까지 접종을 완료한 분은 천사백육십일만 구천칠십일 명으로 전 국민의 이십팔 점 오 퍼센트입니다. 팔월 삼십일 십팔 시 기준 부산진구 일 차 접종자는 이십이만 사천칠백구십구 명으로 이는 부산진구 전체 주민 대비 육십삼 점 이 퍼센트, 예약자 이십구만 이천팔백사십 명 대비 칠십육 점 구 퍼센트입니다. 또한 이 차 접종자는 십이만 칠백팔십일 명으로 전체 주민 대비 삼십사 퍼센트, 예약자 대비 사십일 점 이 퍼센트가 접종을 마쳤습니다. 팔월 이십육일부터 전국 예방접종센터 및 위탁의료기관에서 십팔 세에서 사십구 세 연령층에 대한 접종이 시작되었습니다. 팔월 삼십일 십팔 시 기준 부산진구 십팔 세에서 사십구 세 대상자 구만 육천사백칠십일 명 중 육십팔 퍼센트인 육만 오천오백구십삼 명이 예약을 완료하였습니다. 예약은 구월 십팔일 십팔 시까지 가능하며 당초 추석 이후 야-, 날짜로 예약하신 분들 중 예약 일정을 앞당기고자 하시는 분들도 기존 예약 취소 후에 더 빠른 날짜로 일정을 조절하실 수 있습니다. 다만 백신 배송을 위해, 배송을 위해 팔월 이십칠일부터는 구월 셋째 주 이후 예약 및 변경만 가능합니다. 이 점 참고하셔서 예약하시기 부탁드립니다. 한편 정부는 지난 이십오일 예방접종 전문위원회를 개최하여 임산부 및 십이 세에서 십칠 세 소아청소년에 대한 접종과 접종 완료자에 대한 추가 접종에 대해 심의를 하였습니다. 이에 따라 정부는 예방접종 전문위원회의 권고를 반영하여 임산부 및 소아청소년에 대한 접종을 사 분기부터 시행하는 것을 목표로 세부 시행 방안을 마련할 예정입니다.
추가 접종은 기존 접종을 완료하고 육 개월이 지난 대상자에 대해 사 분기부터 시작하는 것을 목표로 접종 계획을 수립하여 구월 중에 발표할 예정입니다. 이에 대한 세부적인 계획이 발표되면 다시 한번 자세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부산의 코로나십구 확진자 수가 일주일째 두 자릿수를 기록하며 감소 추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하루에 백 명을 훌쩍 넘기며 지난 십삼 일에는 백팔십사 명으로 역대 가장 많은 확진자를 기록한 이후 지난 이십이 일부터는 두 자릿수로 줄어들었습니다. 지난 십 일부터 시작한 거리두기 사 단계의 효과가 서서히 나타나고 있는 것으로 분석됩니다. 시민 여러분들의 적극적인 예방접종 참여 및 사 단계 격상에 따른 방역수칙 준수 덕분이라고 생각합니다. 다시 한번 동참해 주신 시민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한편 현행 거리두기가 구월 오일 종료됩니다. 정부는 이번 주 확진 추이 등을 살펴본 뒤 다음 달 추석 연휴 방역 대책과 그 이후의 거리두기 조정안을 함께 검토하여 구월 삼일에 발표할 예정입니다. 당초 추석 연휴 승차권 예매가 시작되는 지난, 아, 이달 삼십일일 전에 발표하려고 하였으나 현재 확진자 발생 규모가 소폭 감소하기는 했으나 여전히 큰 유행 규모가 유지되고 있는 위험한 상황으로 현재의 유행 상황을 좀 더 지켜볼 필요가 있어 발표가 다소 늦어지고 있는 점 시민 여러분들의 양해를 부탁드립니다. 코로나십구 확산세가 좀처럼 수그러들고 있지 않은 가운데 오십오 일 연속 네 자리 숫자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다만 지난주의 동일한 시기보다는 낮은 수준이며 국내 백신 접종이 다시 궤도에 올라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추석 전까지 정부가 목표로 한 전체 국민의 일 차 접종률 칠십 퍼센트가 달성될 것으로 예상되나 삼십 퍼센트의 미접종군이 있고 그 미접종군을 중심으로 유행이 다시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여전히 사회적 거리두기에 따른 방역수칙 준수는 중요합니다. 아직 예약 접-, 접종 예약을 하지 않으신 분들은 예약 후에 접종에 동참해 주시고 확진자 발생 상황이 안정화될 때까지는 마스크 착용 등 방역수칙을 철저히 준수해 주시기를 당부드립니다. 어, 이제 위-, 최근에는, 어, 위탁 의료기관에서, 어, 접종하는 코로나십구 백신 종류가 아주 다양합니다. 그래서, 어, 오접종 사례들도 늘어나고 있습니다. 오접종을 방부하기 위해서, 어, 방지하기 위해서 질병청과 행안부, 지자체가 합동으로 의료기관 안전접종 준비 현황을 점검하고 또 이것을 보완해서 의료기관 내에 자체 점검을 상시적으로 지원하기 위한 안전접종 체크리스트도 배부를 했습니다. 또한 백신별로 인식, 어, 스티커를 붙이고 또 부산진구는 자체적으로 명찰형 백신별 인식표를 제작해서 관내 위탁 의료기관 백사십칠 개소에 배부를 하였습니다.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의료기관 점검은 물론이고 의료기관 내에서 신규 접종 인력 대상, 어, 교육을 강화해서 주요 유형별 오접종 사례 전파를 통해서 오접종을 방지하고 대응 체계를 강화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뭐 지금 언론을 통해서 나오는 걸 보면은, 어, 십팔 세에서 사십구 세 청장년층에 대한, 어, 백신 부작용으로 접종을 꺼리는 사람들이 많아졌다고, 어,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이제 이 연령층에 대한 백신 접종이 지난 이십육 일부터 본격적으로 시작이 됐습니다. 대부분의 전문가들은 백신 접종 부작용보다 백신을 맞지 않아서, 어, 확진으로 겪게 될 위험이 더 크다고 보고 있습니다. 십팔 세에서 사십구 세의 백신 부작용 발생률은 약 영 점 오삼 퍼센트, 아, 오삼 퍼센트입니다. 그마저도 대부분이 두통, 근육통 같은 가벼운 증상입니다. 젊은 연령층 중에서 엠알엔에이, 엠알엔에이 백신 접종 후에 심근염이나 심낭염 등의 부작용 발생 보고가 있는 것은 사실이지만 이것은 극히, 어, 보기 드문 사례이고 또 부작용이 나타나더라도 대부분 완치가 되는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어, 다만 심근염이나 심낭염을 앓았던, 어, 기존의 질환자 중에는 접종 전에, 전에 주치의에게 완치 상태를 확인할 필요는 있습니다. 젊은 연령층의 경우에는 사회적 활동이 활발하기 때문에 백신 접종을 해야만 사회적 활동 범위를 제한받지 않으면서 감염 위험을 낮출 수가 있습니다. 또한 최근에는 코로나십구 확진, 파-, 확, 확진 판정을 받은 십팔 세에서 사십구 세 환자의 대부분은 미접종자입니다. 어, 또 이들 중에서 위중증 환자도 늘어나고 있습니다. 따라서 백신 접종을 통해서 위중증을 방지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다고 생각됩니다. 네, 그 지난 이십오 일 날 그 예방접종 전문위원회에서 임산부와 소아청소년에 대한 예방접종 그리고 추가 접종에 대해서 심의를 하면서 코로나십구 예방접종과 다른 백신과의 접종 간격에 대해서도 심의를 하였습니다. 심의한 결과 코로나십구 예방접종과 다른 백신과의 접종 간격에 제한을 주지, 어, 두지 않아도 된다고 권고를 하였습니다. 코로나십구 예방접종 시행 초기에는 코로나십구 백신과 타 백신과의 접종 간격에 대한 자료가 매우 제한적이었습니다. 그래서, 어, 국외 사례 등을 참고해서 접종 간격을 최소 십사 일을 유지할 것을 권고했는데 지금은 코로나십구 백신의 안정성에 대한 자료가 많이 축적되었습니다. 따라서 타 백신과의 접종 간격을 제한할 만한 과학적 근거가 없고 또 다른 백신 접종에서도 간격 제한을 두지 않고 있습니다. 사 분기 인플루엔자 접종과 또 소아청소년 접종, 추가 접종, 어, 이런 것들이 계획되어 있는 점 등을 감안해서 코로나십구 백신과 다른 백신과의 접종 간격은 상관없이 접종이 가능한 것으로 하였습니다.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